내 나이 스물둘, 중국으로 떠난다. 다행히 혼자는 아니다. 믿음직한 동료들과 함께한다. 우리는 심산서포터즈, 성균관대를 설립하신 심산 김창숙 선생을 더 널리 알리고자 모였다. 우리 학교 학생들조차 김창숙 선생을 모르는 사람이 많다. 막중한 임무를 맡은 느낌이다.
그러면 프랑스 사람들 와가지고 저기 우리 땅, 프랑스 땅.
아무튼 도착했다. 상하이 일 일차. 첫 번째 장소는 반송원. 임시정부 주요 인물과 중국 주요 인사들이 이곳 근처에서 사진을 찍었다고 한다. 중국어를 잘하는 친구가 현판을 해석해주는 모습이다. 부럽다. 나도 저렇게 중국어를 잘하고 싶은데.
활동을 했다라는 내용이 적혀져 있어요.
다음으로 상하이 공제병원. 김창숙 선생이 치질 치료를 위해 입원해 있다가 일본 경찰에 의해 체포당한 곳이다. 체포된 선생은 근처에 있는 일본 영사관으로 끌려간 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부산을 거쳐 대구형무소에 수감되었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심 선생님은 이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삼 일 날, 예, 상해에 오시게 됩니다.
일본의 눈을 피하려 공동조계에 위치한 병원을 찾고 입원
예, 상해에 오시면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영국이에요.
사실조차 극비에 붙였건만 밀정 두 명 때문에 뜻하던 바를 이루지 못하고 체포되어 고국에 돌아가게 되었다.
그러니까 일본이 힘이 안 닿는 곳이라고. 그래서 몰래 숨어서 여기 와서 입원을 하셨는데, 그럼 어떻게 붙들렸느냐.
지금 이곳은 건물 일부만 남아있다.
할아버님이 사랑하시던 젊은 제자랄까 학생, 젊은 학생이 그 두 명이 와가지고 전날 와가지고 와서 인사를 하고 갔는데 그 두 명 중에 한 사람이 일본 영사관에 가서 김아무개가 저기 병원에 있어 해가지고 그것을 그냥 붙들려가지고 하신 거예요.
다음으로 영안백화점. 번화가 중심지에 위치해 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요인들의 신년인사 사진이 이곳 옥상에서 찍히기도 했다. 우리도 그들처럼 사진을 찍어보았다. 찰칵. 아, 도저히 더워서 못 참겠다. 어쩔 수 없이 헤이티를 한 잔만 사 먹었다. 헤이티도 에어컨도 없었을 과거에 이곳에서 버티며 독립을 위해 힘썼을 사람들이 진짜 대단하게 느껴졌다. 저녁을 먹고 기념사진을 찍었다. 근데 두 장에 만 육천 원이었다. 사기당한 건가? 아무튼 일 일차 독립운동 사적지는 여기까지 살펴보기로 한다. 힘들었던 마음을 야경으로 달래본다. 저 멀리 구상의 일본 영사관도 보이는 것 같다. 일 일차 끝이다. 내일도 파이팅!